지금 남양주시 호평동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또 남양주시 홍보대사로서 남양주에 거주한 지는 2011년 초부터 일단 그때 이제 첫째가 완전 애기였을 때라 뭔가 딸들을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건강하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천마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아파트가. 그래서 한번 짓고 있을 때 가보고 공기가 너무 좋아서 바로 결심을 했죠. 제가 2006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지금의 아내를 만나고 결혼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전 재산을 다 끌어모았더니 생각보다 꽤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99년에 대비해서 2006년도면 한 7년 동안 그래도 개그맨 활동을 했는데 와, 내가 이렇게 돈이 없구나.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백정선 대표님 제가 찾아가서 고민 상담을 했었죠. 그래서 백 대표님 도움으로 좀 이렇게 종잣돈을 마련해서 아파트를 좀 대출을 끼고 살 수 있었죠. 그때 당시에 돈암동에 아파트값 조금 오르고 그걸 또 팔고 지금 이제 남양주로 이사를 갑니다. 지금 올해 이제 첫째가 중2, 그리고 둘째가 초등학교 5학년, 셋째가 초등학교 3학년. 얼마 전에 맛있는 녀석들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요리를 했었는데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거였어요. 예. 그래서 보니까 제가 살면서 딸들한테 직접 요리를 해준 적이 라면 빼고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내한테 강습을 받고, 요리 강습을 받고 그 프로그램에서 처음으로 딸들을 위해서 요리를 했었죠. 예, 그러니까 바로 앞에 또 천마산이라 날씨 좋을 때는 그 산에도 이렇게 뭐 정상까지는 못 가지만 산책 겸 해서 이렇게 다니고, 그러죠. 주말에는 웬만하면 스케줄 없을 때 가족들과 함께 하려고 하고요. 주로 외식을 많이 합니다. 그냥 뭐 입에 풀칠할 정도, 굶지는 않을 정도로 지금 모든 국민들이 지금 다 힘든 상황이라 이겨내야죠, 다 같이. 돈 관리요. 돈 관리를 아내하고 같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정 부분 한 달에 이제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 있으니까 그 비용을 넣어놓는 통장 외에 이제 만약에 남는 돈은 아내와 제가 알고 있는 그 증권사 MMF, CMA, CMA 통장에 지금 넣고 있습니다. 그것도 백정선 대표님께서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2006년부터 지금까지 쭉 이자가 조금 더 있어서 그렇게 모으고
네, 이번에는 저희가 좀 다르게 저희 나름대로의 개편을 해봤어요.
네.
예. <laughs> 좀 색다른 분위기로 가볼 건데요. 특별한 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그 사연을 토대로 해서 저희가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상담 손님, 40대의 개그맨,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김대희 씨입니다. 김대희 씨가 딸, 딸, 딸의 아빠, 세 딸의 아빠시고, 아니 근데 개그맨들은 어쩜 이렇게 아내분들이 다 저렇게 미모해요? 예?
그렇죠. 희한하게 참 웃기는 사람이 <laughs> 가장
이 입담이 그런가 봐. 입담이 있고 좀 재밌는 사람들을 여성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예.
근데 무슨 고민이 있을까 싶은데 지금 딸들이 아무래도 중학생이고 초등학생이고 40대 가장이고 또 개그맨으로 지금 소위 얘기해서 잘 나가고 있지만 저기 프리랜서니까 언제까지 잘 나갈까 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을 거라고요.
음, 음.
근데 뭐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 모양이죠?
예, 저랑 2004년도 겨울쯤에 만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뭐 제가 예전에 한 그 주간지에서 그 스타재테크라는 코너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 코너에 이렇게 상담자로 만났습니다.
아, 예. 네. 음, 음,
근데 이 김대희 씨하고 만났는데 처음에 저한테 <laughs> 얘기를 한 게 청담동에서 김준호하고 수다맨하고 이렇게 같이 포장마차를 하다가 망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러고 나서 고민을 하다가 저를 만났는데 이제 결혼 전부터 이 김대희 씨 돈을 관리하다 보니까 어떻게 관리하자라고 하는데 참 럭키하게 행운적으로 많이 따랐어요.
예. 어, 그래요?
운용했는데 펀드에서 상당한 수익을 받고 그리고 집을 샀는데 집값도 또 왕창 뜨고 그래서 이제 뭐 처갓집하고 해서 이제 남양주 호평이라는 데로 이사가 살고 있는데 정말 행복하게 살아요.
어, 아, 그래요? 네. 올랐어. 어, 어, 예. 아니, 그럼 무슨 걱정이 있다고 저희한테 이렇게 사연을 의뢰했지? 뭘 컨설팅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잘생기고 애들도 셋씩이나 이쁜 딸이 있고 아내도 이쁘고 그런데 무슨 고민이냐.
예, 예, 예.
근데 실제 이제 고민이 있잖아요.
돈도 있고.
첫 번째 생각해보면 애들 3명이면 자녀교육 고민이죠.
예. 아, 자녀 교육, 일단. 중학생이고, 올망졸망, 초등학생, 중학생 이러니까 앞으로 진짜 교육비에 들어갈 돈이 만만치가 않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요즘 우리나라 30대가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아이들 교육 때문에 걱정인데,
예. 네, 맞아요. 저도 지금 올해 초등학교 들어간 아이가 있는데 그 어린아이한테 들어가는 돈이 또 만만치가 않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아무래도 셋이다 보니까 중학교, 초등학교 또 올망졸망한데 그러다 보면 이제 갈 길이 머니까 거기에서 오는 고민은 있겠어요.
음, 음.
예.
이게 딸바보 아빠니까 딸들에 대한 걱정이 제일 많겠죠.
예. 음, 음.
거기에다 이제 뭐 요즘 우리나라 30대, 40대가 자녀 교육비 때문에 제일 고민이 많고, 애 태어나서 교육시킬 수 없으니까, 집을 장만할 수 없으니까 30대가 결혼 안 한다고 할 정도니까요.
네. 음. 네, 맞아요.
이게 심각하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집의 첫 번째 고민이 자녀교육에 대한 거죠.
음, 음, 네, 네,
그러면 이제 자녀교육을 어떻게 할 거냐? 자녀교육에 대한 철학은 부모의 교육 철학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다만 이제 우리 아내 지경선 씨를 제가 잘 아는데 아이들에게 너무 사랑을 잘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굳이 제가 거기에 고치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럼 이 집에 이제 자녀 교육비에 대한 고민을 좀 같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녀 교육비는 크게 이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아이들 한 명당 세 명이니까 한 아이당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어린이 전용 펀드를 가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네, 음. 아, 어린이 전용 펀드요? 어,
네, 어린이 전용 펀드는 이제 아이 명의로 펀드를 들어서 아이들 교육비를 쓸 수 있도록 해주는데, 이게 자녀한테 자연스럽게 증여 효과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미리 매월 돈을 주는 걸로 해서 증여가 되고, 나중에 받는 돈은 이 아이가 그 얼마의 수익이 나서 그거는 증여가 해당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할 수가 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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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네. 음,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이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경제교육을 시킬 필요가 있는데, 이 경제교육의 제일 좋은 방법이 용돈 기입장이거든요.
음, 네, 네,
용돈 기입장을 한번 기록시켜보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이 집에 제안하고 싶었던 게, 아이들 이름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매달, 초우량주를 매달 10만 원씩 좀 사놔라.
아, 우량주, 초우량주를 사라? 네, 네, 네,
그럼 이 아이가 나중에 컸을 때, 예전에 그 신현확 국무총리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아들 이름으로 삼성전자 주식을 많이 사놨어요.
네. 음, 아, 예.
이게 3만 원대에 사놨어요. 나중에 <laughs> 이런 효과를 바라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대단하네. 예? 아, 그 3만 원은 지금 3만 원이 아니잖아요. 백몇만 원 갈 때, 그죠?
그렇죠, 그렇죠,
백몇십만 원 갈 때 그 3만 원이 그렇게 간 거잖아요.
그렇죠.
엄청나네. 근데 지금도 이제 초우량주를 사놓으면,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이 회사가 망하면 나라가 망한다 할 정도의 초우량주를 사놓으면 망할 염려는 없으니까 꾸준히 갈 것이다.
그렇죠.
그걸 좀 해봐라 이거예요. 그리고 경제관념을 가르쳐 주는데도 도움이 된다.
네, 네.
고민은 아무래도 제가 가족이 많다 보니까 능력에 비해 제가 가족을 좀 많이 거느리고 <laughs> 있어서 일단 가장 먼저 세 딸이 아직 어린데 어떤 그런 학자금 문제랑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노후, 많은 분들이 걱정이실 텐데 저 또한 이제 노후가 가장 걱정이죠. 모든 부모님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또 제가 막내를 2011년도니까 38에 낳았거든요. 예.
막내가 이제 대학 들어가고 시집 갈 때까지 제가 경제활동을 하려면 예, 많이 걱정이죠. 아이, 뭐 다, 아이고, 저만 뭐 특별히 각별하고 가장으로서의 그 모든 공통적인 고민이죠.
자, 두 번째 고민이 아무래도 이제 노후 대비가 아닌가 싶은데, 대희 씨 같은 분은 뭐 돈 많이 벌어놨으니까 그 돈만 쓰다가 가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대희 씨 같은 경우 제가 만나보면 돈을 벌고 많이 벌 것 같은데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이 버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또 사실은 이제 출연료라는 게 등급에 따라 많이 차이 나잖아요.
그런가 또? 네. 네. 아,
김대희 씨도 이제 상급에 해당되지만 그래서 개그맨들이 받는 게 평균 제가 보니까 뭐 출연료가 한 150에서 200고 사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어, 어, 예. 매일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예.
그래서 고민이 되는 게 이제 150에서 200이라면 이 돈 벌어서 자기가 이제 가족 생활비 쓰고 또 연예인들은 자기 관리 비용이 있으니까 그 비용이 다 나가버리니까 이게 모으는 게 쉽진 않아요.
음, 네. 글쎄, 그렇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이제 먼저 시작할 게 뭐냐 그러면 연예인들은 소득이 많으니까 그거에 비해서 소득공제를 받는 금액이 많아야 돼요.
음, 음,
소득공제를 많이 못 받으면 그만큼 세금으로 다 나가버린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 연금 저축이라는 상품을 한번 고려할 필요가 있어요.
네.
미래에 대한 고민인데 첫 번째 노후 준비도 하고 세금 공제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연금저축인데, 연금저축에도 크게 연금저축 펀드, 연금저축 신탁, 연금저축 보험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선 연금저축 펀드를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아,
주가가 떨어지면 많이 살 수 있으니까 그런 효과를 좀 누릴 수가 있고요.
예. 음,
두 번째로 이제 이 젊기 때문에 40대 중반이라면 아직까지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은 한 15년 정도 남았다고 보면 15년 정도 투자를 한다고 하면 변액연금보험이라는 걸 좀 추천하고 싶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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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액연금이라고 하는 상품은 주식이나 채권에 투자하는 그런 상품인데, 주식이나 채권에 내가 매달 보험료를 내는 걸 갖고 투자해서 그걸로 노후 자금을 마련해 주는데 적립금이 쌓일 때 투자 수익과 함께 쌓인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근데 투자형 상품의 단점은 손실이 발생했을 때 그만큼의 손실이 발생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변액연금보험은 장점이 하나 있어요. 손실이 발생해도 원금은 보장한다는 거예요.
아, 그거 좋다.
그러니까 기납입 보험료를 보장한다.
예, 예,
두 번째로 이제 이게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제도적인 그 상품의 구조로 만들어 놨는데 주식에 대한 편입 비율을 40% 이상 못하게 해놨어요.
예. 음, 네,
채권에 대한 비율이 60%죠. 그러니까 비교적 안전하게 굴려진다라고 하는 장점 때문에 변액연금은 연금을 수령하기에 되게 좋은데 주가가 좋을 때, 그 다음에 시장이 좋을 때는 더 많은 수익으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이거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어, 네. 음, 네. 음, 음, 그 노후 준비에 또 중요한 게 그 경제력도 경제력인데 역시 건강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건강을 위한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이 나이에는 사실은 다른 걸 뭐 준비하기보다 실손 의료비 보험, 그러니까 건강보험 외에 자기가 민영의료보험으로 가입하는 실손 의료비 보험을 거기다 놓고요.
음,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암, 뇌혈관 질환, 심장 관련 질환의 이 3대 성인병 진단에 대한 보장 정도만 하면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가장 잘했다라고 느끼는 게 2006년도에 제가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기 1년 전에 2005년도에 백정선 대표님이 좀 이렇게 설계를 해주셨어요. 종신보험을 제가 2005년도, 2006년도 결혼하기 1년 전 2005년도에 백정선 대표님이 이제 자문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컨설팅을 해주셨는데 종신보험을 매달 10만 원씩 이렇게 해서 지금 넣는 기간은 이미 다 끝났습니다. 예. 찾으면 되는 거죠. 제가 죽으면 이제 가족들에게 그게 보장이 되겠군요. 예. 그리고 또 저는 지금 생각해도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매달 50만 원씩 그 변액보험에 이제 넣어라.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근데 결혼 전이고 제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 예. 그때 당시에는 매달 50만 원씩 붙는 게 이게 만약에 중간에 내가 벌이가 없어서 끊기면 어떡할까라는 걱정에 50만 원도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욕심부려서 무리해서라도 좀 더 한 100만 원까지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은 있는데 아직까지 잘 붙고 있거든요. 그게 나중에 노후 자금으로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이 자리를 빌어서 백정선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 내가 먼저 간다고 생각했을 때 남겨진 그 처자식에 대한 애틋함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뭘 하나 남겨줘야 되나 싶어서 종신보험 같은 것도 생각하게 되는데 어떨까요?
그렇죠. 김대희 씨 같은 경우 딸바보로 소문났으니까 딸바보로 소문난 이 아빠 입장에서는 혹시라도 불의의 사고 또는 질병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거에 대한 대비책으로 정기보험이나 종신보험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먼저 이제 그 저해지 또는 무해지 종신보험을 추천하고 싶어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종신보험이라고 하는 건 언제든지 사망하면 보험금을 주겠다는 건데 그동안은 종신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네. 예.
그런데 최근에 나온 것들은 이제 무해지, 저해지 종신보험이 나왔는데 기존의 일반 종신보험에 비해서 30% 이상 싸요.
아.
그러니까 이 상품으로 가입하면 단점이 있어요. 중도에 내가 해지하면 보험료를 한 푼도 돌려받을 수 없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음. 네. 근데 보험이라는 자체가 중간에 해지를 하면 손해를 보게 돼 있는 구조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험 드실 때는 내가 끝까지 가지고 가겠다라는 결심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김대희 씨한테 추천하고 싶은 건 이제 무해지 환급금, 환급금이 없는 그런 형태의 종신보험을 꼭 가입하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네. 예. 그러면 내가 사후에 가족들에게 남겨지는 거고, 이것도 역시 뭐 상속세나 이런 부분에서 좀 혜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상속세 혜택을 받으려면 이제 자녀가 계약자가 되고 그 다음에 수익자가 돼야 되는데 아이들이 어리니까 그 대상은 안 되죠.
네. 아, 계약자가? 맞다, 맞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오늘 김대희 씨의 사례를 가지고 한번 컨설팅을 해드려 봤는데 아마 그 또래 가장들의 공통적인 궁금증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렇죠. 네, 40대는 중반은 다 이런 고민인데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한번 상담 의뢰를 한다면 저희가 이제 기꺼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저희가 이렇게 뭐 연예인들 뿐이 아니고요. 우리 방송을 보시다가 아, 나도 한번 상담받고 싶은데 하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구체적으로 이런 사례를 들어서 컨설팅을 해드리는 것처럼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